I'm Bunny Man and Big Pig. Yeah. Today rich and poor 먹방.
오!
오늘은 저희가 빈부격차 먹방 3탄을 준비했습니다. 떡볶이 좋아하십니까? 떡볶이?
뒤질래요?
왜요?
뒤질래요?
<laughs> 오케이. 오늘은 떡볶이 빈부격차 레스토랑을 한번 해볼 건데, 매운 거 평소 잘 드시나요?
네. 아니요, 못 먹어요. 싫어해요.
매운 거 진짜 잘 먹거든요. 어쨌든 지금부터 떡볶이 빈부격차 공먹방 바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못 먹방 아니라고요.
Let's get it!
오늘의 대결 주제는 웃음 참기 챌린지예요. 그래서 엄청 매운 떡볶이 대 엄청 순한 떡볶이가 있는데 이제 영상을 보시고 웃음을 참은 사람이 선택 권한을 가질 수 있게 돼요.
오케이. 너무 쉽고 너무 좋고 너무 깔끔하고
똑같은 거.
하나도 안 웃긴데? <laughs> 여기 먼저 넣었다?
아니 갑자기 발작 이렇게. 어우.
와, 진짜 맛있겠다.
어우 씨.
겁나 맛있겠는데?
응?
야, 순하다. 생수에다가 그냥 떡을 담궈놨네.
저는 그렇게 착한 사람이 아니에요.
떡이잖아. 뭐 똑같은 소세지고.
이거 혹시 설마 치즈인가요?
왜 치즈? <laughs> 근데 이거 햄 누가 다 골라 먹었어요?
제가 먹었어요. 배고파서.
햄이 처음 만들었을 때부터.
딜 하나만 하자. 그 햄 하나만 여기 넣어줘. 섞어 먹게. 나는 형한테 소스를 조금만. 오케이.
이제 그 수돗물인가요?
아, 정수기예요.
맛있죠? 응? 맛있는데요?
아, 한번 먹어보자.
진짜 맛있어, 근데.
무슨 맛인데?
떡맛. 그냥 본연의 맛이야.
2라운드는 튀김을 걸고 계속 웃음 참기 챌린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오케이. 그렇지. 떡볶이는 튀김이지. 나는 매운 국물 찍어 먹는데 형은 저 맹국물에 찍어 먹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그거는 좀 사탄도.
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.
형이 이기면은 찍어 먹을 기회는 줄게. 내가 소스는 줄게. 그래. 아니 뭐 이거는 너무 무난한데.
영상을 이따구로 준비하시면 뭐 어쩌라고요. 제가 웃긴 거 하나 보여드릴게요. 이런 거는 잘 안 웃기고.
작비 영상 보고 웃음 참기 너무 쉽잖아.
이게 웃겨?
그냥 형이 지원해서 나를 주네?
웃으면 안 되지. 까먹고 있었어.
아, 너무 고맙고 기분 천사네. 오늘 갑자기 배불러요? 왜 그래요? 아, 그래. 떡볶이 먹으면서 튀김 안 먹은 거 분배거든요.
나 저거 녹화 안 되고 있는데?
저 그러면 여기다 찍어 먹을 테니까 하나만.
네. 김말이 찍어 드세요. 와, 떡볶이 소스 제대로 찍어 먹네. 아, 김말이는 요거지 사실은.
근데 이거 착한 거 너무 착해요.
네.
좀 에바예요. 전 이렇게 착하지 않아요. 이거 좀 같이 먹죠 그냥.
그냥 떡볶이는 그냥 뭐 같이 먹읍시다.
네, 이거 솔직히 좀 에바예요.
떡볶이 같이 먹어요.
저 너무 못 먹겠어요.
너무 매운데요. 마실 거 좀 주죠.
그러면 풀피스 걸고 탕수육 게임.
쿨, 스, 피, 쿨, 스, 피, 쿨, 스, 피,
피, 쿨, 스, 피, 쿨, 스, 피, 쿨.
땡! 쿨 피했잖아요.
이피. 아, 우리 작병은 안 그래도 매운 것도 못 먹는데 쿨피스가 없어가지고 매운 것도 못 먹겠네.
아니 쿨피스 처먹으라 했지 떡볶이 먹으란 말 없잖아요.
형 거예요, 이거?
4라운드 컵밥.
컵밥.
재난이한테 전화를 합니다. 그래서 저희가 같이 재난아! 라고 했을 때 누구야? 라고 할 거야 아마. 아니 니는 말하면 안 돼요.
피디 전화번호입니다. 재난한테 자기를 먼저 느끼?
재난아!
재난아, 내 이름, 재난아, 내 이름 뭐야?
재난아! 재난아! 내 이름 뭐야? 재난아! 재난아!
아!
잠깐만요. 제가 뭔지 맞춰볼게요. 뭔지 맞추면 한 입. 참치.
참치?
참치 동원.
아, 저는 개인적으로 스팸보다 참치 좋아하기 때문에 요거를 떡볶이 소스에 톡 찍어가지고
맛있다.
아, 이거거든.
그렇지. 국물에 딱 떠서.
이거지.
먹을 줄 아네 이 친구.
와,
마지막 라운드 떡볶이의 꽃은 명량 핫도그 아닙니까?
떡볶이의 꽃이. 그죠?
핫도그를 드리겠습니다. 이게 두 개가 있는데 하나는 핫도그고 하나는 쿨독이에요.
오케이. 그죠?
제가 먼저 선택하게 해줘요. 저 이때까지 못 먹었잖아요.
오케이, 뭐 다만 만지셔야 돼요.
아니 안 맞아도 알아요 친구. 사실 예요.
왜요?
내가 뜨거운 핫도그입니다.
하고 먹어봅시다.
네.
동시에 먹어야 돼요?
네. 국물 살짝 찍어서 하나, 둘, 셋.
하나.
싸잖아. 냉동실에 놓쳤어요?
네.